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아멘. 주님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십칠 절은 눈뜬 사람의 주님에 대한 증언입니다. 그는 주님을 선지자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은 눈뜬 사람의 주님께 대한 인식이 점점 바르게 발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첫 번 증언에서 주님을 사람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증언에서는 선지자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 옛날 엘리야나 엘리사가 아니라 큰 기적을 일으킨 때를 생각하고 주님도 그들과 같은 선지자라고 믿은 듯 합니다. 이처럼 주님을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님의 제자 중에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선지자 중 한 사람이라고만 여깁니다. 또 이슬람교도들은 그리스도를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이런 인식이 올바릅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들이 예언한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입니다. 열두 사도들도 주님이 인류에 대한 대속 사역을 감당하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그분을 랍비나 선지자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부활을 보고 성령 세례를 받은 이후에는 주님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그리스도라고 올바로 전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성령 세례를 받은 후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를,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라고 사도행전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아멘. 우리 중에도 주님을 믿되 주님을 종교, 도덕적 모범가 또는 하나님 진리의 증언자라고만 믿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믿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남보다 도덕적으로 살고 또 가치 있는 삶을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면 그에게는 영원한 사죄와 생명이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의 이성적 판단으로 주님을 믿는 것이지 성령 안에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주님을 하나님이 아닌 사람으로만 믿는 사람은 성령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믿게 해주시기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아멘. 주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모두 사단에게 미혹된 자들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은 자신들 앞에 있는 자가 시각장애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자임을 믿지 못한 바리새인들이 눈뜬 자의 부모에게 그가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눈을 뜨게 되었는지를 다그쳐 묻는 내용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경에 기록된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 대속과 부활 승천의 기적들을 사실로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 기적을 믿어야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믿을 수 있고 그분이 하신 말씀이나 언약들도 하나님이 하신 절대적인 진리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 어, 주변에 그리스도의 기적을 부인하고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사단의 영에 사로잡힌 자로 여기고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교회의 권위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는 일에 선용되어야 합니다. 눈뜬 자의 부모들은 주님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었던 자기 아들을 고쳐주신 은혜를 증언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시인하거나 믿는 자, 또 예수님께 동조하는 자들을 출교하기로 정해놓았기 때문입니다. 유대교, 유대교에서 출교당하는 사람은 죽은 사람과 다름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들은 사실을 시인할 수도 또 부인할 수도 없는 궁지에 몰리게 되었고, 그래서 눈뜬 아들에게 직접 물어보라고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주님은 교회에 권위를 주셨습니다. 기도의 권세와 사죄의 권세 그리고 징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주님이 교회에 이런 권세를 주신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경외케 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데에 선용하라고 주셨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타락했을 때에는 교권을 잡고 있던 지도자들이 이 권세를 악용했습니다. 중세 교회에서는 오직 성직자들만 기도하고 사죄하는 권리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일반 성도들은 성경을 읽지 못하게 했고 신부들을 통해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게 했습니다. 또 성경에도 없는 교리와 규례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시무시한 고문과 형벌을 집행했습니다. 가톨릭 교회가 자신들이 사형시켰다고 시인한 사람의 숫자만도 무려 몇백만 명이나 됩니다. 이처럼 타락한 교회일수록 주님 주신 권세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데 쓰지 않고 교권 잡은 자들의 이권을 보호하고 강화하는 데 쓰게 됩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지도자들은 다시는 주님이 주신 권세를 남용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경계하고 주님이 교회에 주신 권세를 오직 성도의 신앙과 유익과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는 일에 선용해야 하겠습니다. 성도는 자신에게 해가 될지라도 주님과 그의 행하신 일을 올바로 전해야 합니다. 성도는 쟁론을 피하고 복음만 확신 있게 전해야 합니다. 주님은 단순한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로 그 메시아입니다. 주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자들은 모두 사단에게 미혹된 자들입니다. 교회의 권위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는 일에 선용되어야 합니다. 진짜 시각장애인들은 자신을 모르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믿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증거가 있어도 믿지 못하고 자기 고집을 따라 사는 자들입니다. 마음이 굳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다른 무엇보다 이 영안이 열리도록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